봐봐. 두 점 너에 대해서 선분 AB를 수직 이등분한다 했잖아. 그럼 너네가 뭘 파악해야 돼? 수직하고 이등분 따로따로 나눠서 보셔야 돼. 1번, 2번. 오케이? 그래서 보시면은 뭐 예를 들어서 그냥 아이고 화면이 민감도가 좋네. 봐봐. A가 있고 B가 있어. 맞지? 이렇게 생겼는데 너의 수직 이등분이면은 수직하면서 이등분이잖아. 맞지? 이거 이해돼요? 널 뭐 L, 뭐 내가 A, B를 마음대로 아무렇게나 찍었어요. 그럼 L이란 친구가 이렇게 만들어지는데 수직. 그럼 AB의 기울기가 뭐야 물어보면은 직선 AB 기울기가 얘 기울기는 보자. X 증가량 뭐임? 플러스 6이요. Y 증가량 뭐임? 지금 2죠? 플러스 2죠? 그러니까 6분의 1이시니까 3분의 1이시거든요. 맞죠? 그러니까 아, 너의 기울기는 3분의 1이니까 어떻게 돼야 돼? L의 기울기는 뭐야? 얘 기울기는 곱해서 마이너스 1 나오셔야 돼서 마3이죠. 이거 이해돼? 그 다음에 우선 기울기 찾았다. 그럼 한 점. 한 점은 어떻게 돼? 너랑 너의 중점 지나잖아. 맞지? 그러니까 마이너스 1, 그러니까 여기 두 개 더해서 절반. 맞지? 그래서 더해서 절반 치면 2, 5 지난다. 맞죠? 그래서 여기 절반이 2,5, M좌표는 2,5. 그래서 얘가 무조건 2,5를 지나야 된다. 그럼 여기서 파악 가능한 게 기울기 마3이면서 2,5 지난다라는 거죠? 맞지? 그래서 여기다 써주시면은 y는 마이너스 3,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2 플러스 5라 쓸 수 있겠죠. 그래서 y는 마이너스 3x 플러스 11 이렇게 될 거고, 다 왼쪽으로 넘길게요. 왜냐면 상수항 지금 문제에서 음수라 했으니까 다 왼쪽으로 넘기시면은 3x 플러스 y 마이너스 11은 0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죠. 약분할 것도 없죠. 3, 1, 마이너스 11 절대값 씌워봤자 11이고 3개 다 서로소 맞죠? 공약수가 1밖에 없으니까. 근데 여기서 그러면은 얘가 지금 세팅된 거니까 a 값은 뭐가 됨? A 값은 3, 그 다음에 b 값은 1, c라는 값은 마이너스 11. 맞죠? 얘네 3개 다 더하라며. 맞죠? 그럼 어떻게 되는 겁니? 여기 1번 딱 찍어주시면 되겠지. 됐음? 요거 이해돼요? 오케이. 4하고 마이너스 11 맞지? 계산 실수한 거 없죠? 네, 맞네요. 1번. 됐니?